안녕하세요. 환경을 사랑하는 드림미소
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거를 만들어 볼 거냐면요. 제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중에 파는 제기이고요.
음.
이거는 제가 집에서 만든 제기입니다. 이거 어떤 거를 만들었을까요?
비닐봉지!
딩동댕! 비닐봉지. 예전에 제가 한번 찍었죠. 이거 접는 거. 비닐봉지로 제기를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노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지난번에 접어둔 비닐봉투를 이렇게 풀러서요. 음, 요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도 잘라주시고요. 주시면 이렇게 되시죠. 요거를 반을 접어주시고요. 여기가 중간은 자르지 않고 이 끝부분을 요만큼 자를 거예요. 한 일 센티미터만 놔두고 잘라 볼게요. 이쪽부터. 음, 촘촘히 잘라주면 더 예쁘더라고요. 음, 이렇게 이제 다 했고요. 요거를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펼쳐줘 보세요. 음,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심을 할 건데요.
이런 뚜껑들을 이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뚜껑으로 하고요. 동전을 무게에 따라 두 개나 세 개 정도 들어가면 좋고요. 어, 동전을 넣는 이유가, 어, 돈을 넣기 때문에 얘를 버리지 않을 거거든요. 다 쓰고 나중에 이 돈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끝부분에서 이렇게 감아주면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모아서 여기 가운데를 묶어줄 거예요. 요거는 마스크 끈을 제가 이제 일회용 때문에 모아두었는데요. 얘를 노란 고무줄을 사용하지 않고 이 하얀 거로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묶어 드리고요. 어, 이렇게 묶으니까 완성이 됐네요. 제기 같아 보이나요? 술술 이렇게 예쁘게 좀 펼쳐볼까요? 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예쁘게. 아, 어떠셨어요? 제가 만든 노란색 제기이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제기도 있고요. 이거는 시중에 파는 제기가 있죠. 그렇지만 저는 쓰레기를 활용해서 재활용도 중요하고 재사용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재사용하는 차원에서 함께 집에서 만들어 보는 건 어떨지 생각하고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거를 찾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어떤 거를 좀 만들거나 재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그거를 영상 찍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언니 오빠들, 친구들 <laughs> 안녕. 동생들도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